지금 탄원서를 낭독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그 자유연대 민세희 양이 실장이 아마 처음으로 여기 올라올 겁니다. 처음으로 올라오는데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성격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곱상해가지고 내가 어, 좀 말 좀 하면 울까 어쩔까 옛날에도 되게 해갖고 이렇게 눈치 보고 했었는데 아이 씩씩해요. 역시 현장에서 굴려야 되는 겁니다. 현장에서는 남자 여자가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백남기 살수차 그 운전을 했던 그리고 살수를 뿌렸던 그 두 경찰관과 그 위 상급자를 지금 이심 재판부에 회부가 되어서 지금 재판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그 탄원 명부를 만들어 재판부에 탄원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탄원서 낭독을 자유연대 민세희 실장이 읽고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주중에 재판부에 먼저 탄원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연대 민세희 실장입니다.
처음 데뷔하는 동지한테 박수 쳐주십시오. 데뷔입니다. 데뷔.
네, 반갑습니다. 자유연대 민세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탄원서 낭독하겠습니다. 탄원서. 국민이 판결합니다. 경찰관들은 무죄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민중총궐기는 민주노총 등 오십삼 개 단체 육만 팔천여 명이 불법으로 도로를 점거하고 쇠파이프와 각목을 휘두르고 경찰 구십이 명을 다치게 하고 경찰버스 오십이 대를 파손하는 등 무려 일곱 시간 동안 서울 도심을 폭력장으로 만든 공포의 집회였습니다. 선진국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폭력이었으며 당일 문제의 백남기 씨는 당시 경찰 버스에 밧줄을 묶어 끌다가 새친 물대포에 맞고 쓰러져 병원에 이송된 것이 백남기 사건의 실체입니다. 박근혜 정권 퇴진, 민중총궐기 정치폭력 집회를 주도한 백남기 씨가 의식불명으로 서울대병원에 이송되자 십일월 십팔일 백씨 가족은 당시 강신명 경찰청장, 구은수 서울청장, 신은균 서울청 사기동단장, 살수차 조작요원 한모, 최모 병장 등을 살인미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당시 시민사회에서는 백남기 사인을 밝히기 위해 부검을 실시해야 한다는 주장을 했지만 좌파단체와 유족까지 부검을 반대하고 급하게 화장을 하며 사망 원인을 미궁 속으로 몰고 갔습니다.
건국대 의대 이용식 교수는 시신 부검이 어려워지자 살수 재현을 통해 영상 부검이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백남기 사인이 경찰의 물대포보다 빨간 우의를 입은 자의 의심스런 행동이 직간접적 영향이 있다는 사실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폭력 주도 단체와 유족은 시민사회의 사인을 밝히기 위한 노력을 무시하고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이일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이 백씨와 백씨의 딸을 대리해 서울중앙지법에 경찰과 국가를 상대로 이억 사천여만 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했고 구월 십이일 국회 안전행정위원회 백남기 청문회를 개최하면서 백남기 사망을 정치 쟁점화했습니다. 백남기 사인, 유가족과 폭력 주도 단체가 스스로 밝히길 거부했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서울대 백남기 주치의 백선하 교수는 사인을 패혈증과 급성심부전 등 합병증으로 병사로 기재했고 경찰은 시민사회의 논란과 경찰 당국의 책임 여부를 밝히기 위해 시신 부검영장 및 진료기록 압수수색 검증 영장 신청을 했으나 일 차 부검영장은 기각, 이십육일 이 차 부검영장을 재신청하여 구월 이십팔일 백씨 시신 부검영장에 부검 장소와 참관인, 촬영 등 유족과 협의 등 조건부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구월 이십구일에서 시월 이십일 사이 경찰은 유족에게 여섯 차례 부검 협의를 요청했으나 유족 측이 거절하여 이십삼, 이십오일에 이 차에 걸친 경찰에 의한 부검영장 강제 집행 시도는 무산되었습니다. 경찰은 정치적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영장 재신청을 포기하고 백남기는 사망 사십일 일 만인 십일월 오일 폭력을 주도한 단체들의 민주사회장으로 광주 망월동에 안장되었습니다. 백남기 사인 규명은 폭력 주도 단체와 유가족의 법을 무시한 극렬 행동에 의해 무산되고 장례가 끝난 순간을 기다려 이들의 정치 공세가 시작되었습니다. 백씨 사망 진단서에 병사로 기재한 백선하 교수는 십일월 십칠일 보직 해임되었고 이천십칠 년 유월 십오일 서울대병원은 백씨 사망 원인 병사에서 외인사로 변경했습니다.
유월 십육일 이철성 당시 경찰청장은 백씨 유족에 공식 사과하고 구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 신윤균 총경 당시 서울지방경찰청 제사 기동단 제사 기동단장과 살수요원 한모 최모 경장은 백씨 유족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 재판부의 책임을 인정하고 유족의 청구를 모두 받아들인다는 청구인 낙서 제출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자행되었습니다. 시월 십칠일 서울중앙, 서울중앙지검은 구은수 전 서울청장, 신은규 총경, 당시 서울청 제사 기동단장, 살수요원 한모, 최모 경장 등 네 명 업무 과실 치사 등 혐의로 불구속 기소, 강신명 전 경찰청장은 불기소 혐의 없음 처분을 했습니다. 동시 시월 이십삼일 경찰청은 신윤경 총경을 대기발령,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사일 청와대는 경찰의 인권침해 논란이 불거진 사건들 진상조사 대상 다섯 건 중 백씨 사망 사건을 포함해 백씨 사건을 청와대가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경찰, 검찰과 법원에 사인을 보냈습니다. 모두 청와대가 배후에서 사주하였기에 경찰관의 정당한 공무집행이 유죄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윤균 총경, 한모, 최모 경장 처벌한다면 폭력지배 야만사회가 될 것입니다. 이월 팔일 서울중앙지법은 백씨 유족들이 국가와 강신명 전 경찰청장, 구은수 전 서울지방경찰청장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대해 화해 권고 결정을 내렸고 삼월 십오일에는 이철성 당시 경찰청장이 전남 보성군 백씨 유족 집을 방문했다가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복귀하는 총국도 있었습니다. 경찰청장의 일련의 정치적 노력에도 불구하고 유월 오일 서울중앙지법은 구은수 전 서울지방경찰청장 무죄, 신윤균 총경 벌금 일천만 원, 살수요원 한모 경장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최모 경장 벌금 칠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검찰과 법원이 의학부검을 포기해 사인이 미궁에 빠진 사건에 대해 경찰 지도부만 면피케 하고 책임을 다한 부하들에게는 가혹한 정치 징벌이 내려졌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경찰청 인권침해 사건 진상조사위원회는 백씨 사건 조사 결과를 살수와 이를 지시한 행위는 경찰의 과잉 지역에, 과잉 진압이었다고 발표하는 정치적 결론을 내렸습니다. 심지어 백남기 유족이 국가와 강 전 청장, 구 전 청장을 상대로 한 손해배상 청구에서 국가와 유족에게 사억 구천만 원을 배상하고 신윤균 총경, 한모, 최모 경장은 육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정치 판결을 합의라는 이름으로 강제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각종 위원회는 정당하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했습니다. 오직 그들 집단만의 이익을 위해 권력을 행사한 완장 부대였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비정한 판결로 폭력을 막으려 최선을 다한 동료 경찰들이 곤경에 처하자 경찰 내부 전산망에 이들을 돕자는 글이 올라오고 보름 만에 칠천만 원이 모금되었습니다. 구월 십삼일에는 서울청 정문에서 홍성환 경감이 정복을 입고 민중 총궐기로 국민의 세금인 버스, 경찰관 폭행 등으로 피해가 발생한 부분에 대해 집회 주최 측의 구상권을 포기하자는 조사위원회의 공고에, 권고에 대해 일 인 저항 행동이 보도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 탄핵 결시에 시민 네 명이 경찰의 시위 진압 과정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경찰청장 및 일선 경찰관 누구 하나 사과나 조문 그리고 배상도 없었습니다. 왜 극도의 폭력을 행사한 집단의 주검에 대해서는 정치화하고 국민은 끌려다녀야 합니까? 현재 이심 심리 중인 경찰관 삼 인에 대해 국민은 판결합니다. 그들은 무죄이며 오히려 책임을 다한 경찰관들입니다. 그들은 남들보다 승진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정당한 공무집행을 한 사람들이 대우받아야 이 땅의 폭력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국민들은 정당한 공무를 성실히 집행한 경찰관들을 구하기 위해 전국민 탄원운동에 돌입하겠습니다. 재판장님께서도 청와대를 비롯한 정치폭력 집단의 위세를 누르시고 국민과 함께 정의로운 경찰관을 구출하는 일에 함께 행동해 주실 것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 길만이 대한민국이 폭력이 지배하는 야만사회가 아니라 법치가 지배하는 문명사회임을 세계에 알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 자유연대, 자유대한호국단, 턴라이트, 자유민주국민연합, 공익지킴이센터, 국민의 자유와 인권을 위한 변호사 모임.